기분은 신체의 문제인가, 마음의 문제인가? 정확히 기분이란 무엇인가?
기분은 마음에 생기는 유쾌하거나 불쾌하거나 우울한 따위 주관적이고 단순한 감정 상태이다. 그렇다면 기분은 신체의 문제인가, 마음의 문제인가? 잘 모르겠다. 철학은 이런 모호한 문제를 싫어한다. 그래서 오랫동안 기분과 철학은 서먹서먹한 사이였다. 가령 그리스 철학에서도 개인의 기분은 철학과 인연이 없었다. 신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어울리지 않는 모호한 기분이라는 개념은 플라톤의 이데아론에서도 아리스토텔레스의 영혼론에서도 빠져나간다. 그리고 후에 데카르트의 정념론의 전통에서도 따돌림 당한다. 헤겔에서도 기분은 스스로의 자유를 충분히 인식하지 못하는 주관적인 정신이 빠져있는 희미한 상태일 뿐이다. 기분 자체는 아니지만 불안이라는 기분의 일부가 철학에 등장한 것은 한참 후인 십구 세기 키에르케고르에 이르러서이다. 키에르케고르에게 불안은 자유의 현기증, 인간이 자기 가능성의 바닥을 들여다볼 때 느끼는 현기증이다. 불안을 느끼는 인간은 스스로 자유로운 결단 가능성을 믿으면서도 저 깊은 곳에서 허무를 예감적으로 느낀다고 키에르케고르는 말한다. 불안이라는 기분이 어렵사리 근사한 철학적 개념으로서 태어난 것이다. 기분에 좌우되거나 자기의 유한성에 직면할 수 있는 주체가 드디어 철학의 중심으로 등장한 것이다. 헤겔의 절대정신과는 거리가 멀다. 기분의 일부분인 불안에서 시작하여 기분이라는 개념 자체가 철학세계에 처음 등장한 것은 이십 세기 하이데거에 의해서이다. 이즈음 후설의 현상학은 세계를 환원하는 주체를 상정하여 내세웠다. 잠시 설명하면 이것은 지향성의 작용으로 세계를 구성하는 능동적인 주체이다. 즉 현상학적인 환원에서 세계를 환원할 수 있는 주체를 말한다. 하이데거는 세계를 환원하는 권능을 가진 주체가 아니라 세계에 규정된 세계 안에서 생겨난 주체로서 현존재를 생각했다. 존재하는 것의 사실성을 중시하였기 때문이다. 하이데거는 존재와 시간에서 현존재는 정서적 상태라는 본모습으로 존재한다고 지적했다. 그리고 세계 속의 존재인 현존재는 기분에 따라 사는 존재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준다. 인간은 우선 세계 속에서 살아가는 존재이다. 이 현존재는 사물과 사람들의 관계 한가운데 내던져진 본연의 모습으로 존재한다. 우리는 사물처럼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실존한다. 실존하는 것은 자유롭기도 하고 외부에서 규정되는 수동적 존재라는 양면성을 지닌다. 하이데거는 이렇게 지적했다. 현존재는 늘 정서적 상태에서 자신을 직면하며 이미 자기를 발견하였다고 하지만 지각하고 자기 눈앞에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기분에 따른 정서적 상태 속에 자기를 발견한다. 하이데거가 여기에서 지각하고 자기 눈앞에서 발견하는 것이란 후설의 현상학적 주체를 상정한 것이다. 하지만 하이데거 자신이 말하는 세계 속에서 존재하는 현존재의 모습은 그런 능동적인 주체가 아니다. 신체를 가지고 세계 속에서 살며 부여받은 신체의 기분을 느끼고 사는 존재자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기분에 따라서 자신이 세계 속에 존재한다는 것을 발견하는 셈이다. 하이데거는 말한다. 여러 가지 기분 중에서 현존재에 특히 크게 작용하는 기분이 있다. 불안이다. 불안은 현존재가 자기와 세계의 근거가 없다는 사실을 직감하는 기분이다. 실존하는 현존재는 불안에 사로잡혀 자기의 무, 무, 즉 죽음의 심원을 들여다본다. 즉 자신의 죽음을 예감적으로 들여다보게 된다. 이와 같은 죽음에 대한 선험적인 인식에 따라 현존재는 애초에 본연의 자기로 되돌아갈 가능성을 손에 넣는다. 인간이 자유롭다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생각해본 적이 있는가? 하이데거에 따르면 이는 본래의 자기로 되돌아갈 가능성을 손에 넣는 것이다. 그 후에 사르트르도 하이데거의 이론에 기초하여 실존을 생각했다.
인간은 불안을 계기로 자신의 자유를 인식할 수 있다. 구토의 주인공이 존재의 무의미함을 실감할 때 덮쳐오는 구토는 하나의 기분이다. 그리고 존재와 무에서 몰래 들여다보고 있는 주체가 타자에게 보여졌을 때 느끼는 수치심도 기분이다. 사르트르는 의식은 근본적으로 기분과 뒤섞여 있다고 말한다. 인간은 자유로운 존재이면서도 동시에 부자유스러운 신체를 가진 존재이다. 불안이라는 개념을 정신적 메커니즘으로 분석한 이가 프로이트이다. 그는 불안을 독일어의 두려움이라는 말로 분석했다. 그리고 주체가 인식하지 못하는 사실, 무의식이 억압하고 있는 것이 의식으로 떠오르려 할 때 주체는 불안을 느낀다고 생각했다. 주체가 억압하고 있는 정도에 따라 불안으로 되돌아온다는 사고방식은 설득력이 있지 않은가. 불안의 개념은 키에르케고르가 자유와 무에 대한 현기증이라고 느낀 것과 상당히 비슷하다. 재미있는 점이다. 불안에 사로잡히는 것은 자신이 억압하고 있는 것, 숨기고 있는 것, 자신이 눈을 감고 있는 것이 드러나는 일이다. 무서운 일이다. 프로이트의 불안의 개념을 이어받은 크리스테파는 Abjection, 버려지는 두려움이라는 말을 파헤친다. 그녀는 프로이트의 공포증 분석에 기초하여 언어를 사용하는 인간에게는 불안이 근원적인 의미를 가진다고 본다. 주체와 객체 사이가 흐릿하여 아이덴티티가 불분명해지면 주체는 두려움에 사로잡힌다. 불안이나 정신분열증 등은 이런 기분이 기초가 된다. 크리스테파는 주체가 자기나 어머니 등에게 두려움을 품지 않는다면 주체는 주체가 되지 못하고 타자와 관계를 맺는 것도 불가능하다고 말한다. 그러므로 이 기분은 인간이 인간이 되기 위한 필수적 단계다. 크리스테파는 다신교, 유대교, 기독교라는 여러 가지 종교적인 체계는 이런 두려움을 처리하기 위해서 고안된 것이라고 보고 문학 등의 여러 예술도 이 기분과의 격투 끝에 나타나는 것이라고 생각했다. 라캉이라면 아이덴티티의 경계가 희미한 부분을 실재계라고 했을 것이다. 그는 정신분석의 이론을 구축하지만 문명론으로까지 발전시키지는 않는다. 하지만 크리스테파는 abjection의 개념에 기초하여 신화소설 등 여러 문학작품을 분석하였다. 지라르의 이론을 받아들여 크리스테파는 기분 이론에서 서양의 문명 비판으로 이어진 길을 찾았다. 기분이나 불안, 공포 등의 개념은 철학의 세계에서는 상당히 다루기 어려웠다. 본래의 이론을 거부할 것이라고 여겼기 때문이다. 그러나 철학이 지금까지 다루지 않았던 이런 영역은 현대 철학 분야로 자리잡게 되었고 이제부터 기대할 수 있는 분야라 여겨진다. 노곤함이라는 기분의 현상학을 전개한 레비나스도 있는 바 이 분야에서는 현상학적인 방법도 괜찮다고 생각하지 않는가?
유용하게 보셨다면 검색창에서 성필원으로 검색 부탁드려요.